달팽이의 느린 여행. 숲속의 아침은 언제나 분주했습니다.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비추고 새들은 저마다의 노래로 하루를 열었지요. 그 와중에도 가장 느릿느릿한 존재, 바로 달팽이 루이는 여전히 자그마한 집을 등에 얹고 길을 나섰답니다. 루이는 성격도 느긋하고 움직임도 느렸답니다. 동물 친구들은 그런 루이를 보고 종종 놀리곤 했어요. 루이, 너 그렇게 느리게 가다가는 해가 지기 전에 목적지에 도착도 못하겠어. 토끼가 웃으며 말했어요. 맞아, 내가 너 대신 네 물건을 가지고 갈까? 네 짐이 무거워 보이는데. 다람쥐가 장난스럽게 덧붙였어요. 하지만 루이는 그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괜찮아. 나에게는 시간이 많아. 천천히 가도 괜찮으니까. 어느 날 숲에 새로운 소식이 전해졌어요. 숲의 중심지에 사는 부엉이 장로가 새로운 모험 대회를 연다는 것이었어요. 대회에 참가하는 동물들은 숲을 가로질러 다섯 가지 특별한 보물을 찾아야 했답니다. 보물을 모두 모아오는 동물에게는 숲의 영웅이라는 칭호와 특별한 선물이 주어진다는 거였지요. 이건 내 기회야. 내 속도를 보여줄 때가 됐어. 토끼는 자신만만하게 말했어요. 다람쥐도 잽싸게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모두들 루이가 대회에 참가하리라곤 상상도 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루이는 조용히 참가 신청서를 제출했답니다. 주변 동물들은 그의 결정을 보고 또 한 번 웃음을 터뜨렸어요. 루이, 네가 이 대회에서 이기려면 아마 평생 걸릴걸. 그러나 루이는 동요하지 않았어요. 이기는 것이 목적이 아니야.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할 거야. 대회가 시작되고 동물들은 재빨리 숲으로 흩어졌어요. 토끼는 쏜살같이 뛰어갔고 다람쥐는 나무를 오르내리며 보물을 찾았지요. 반면 루이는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움직였어요. 그는 급하게 가지 않고 주변을 둘러보며 길을 나섰습니다. 첫 번째 보물인 은빛 나뭇잎은 큰 호수 근처에 있었어요.
다른 동물들은 지나가는 동안 작은 새가 물에 빠져 허우적대는 것을 보았지만 아무도 멈추지 않았어요. 그러나 루이는 그 광경을 보자마자 멈춰 섰답니다. 그는 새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물 밖으로 구해냈어요. 고마워요, 루이. 당신은 정말 친절하군요. 작은 새는 감사를 표하며 첫 번째 보물이 있는 곳을 알려주었답니다. 다음 장소로 가는 길에 루이는 바람에 날린 나뭇가지를 치우지 못해 길을 잃은 두더지를 만났습니다. 루이는 잠시 멈춰 두더지를 도와주었어요. 당신은 정말 느리지만 참으로 배려심이 깊군요. 두더지는 그 보답으로 두 번째 보물이 있는 방향을 알려주었답니다. 그렇게 루이는 여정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다른 동물들처럼 빠르지는 않았지만 길 위에서 만나는 작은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하며 숲의 동물들에게 도움을 주었답니다. 어떤 동물들은 그의 도움 덕분에 자신들의 보물을 찾을 수 있었고, 어떤 이들은 그에게 감사의 뜻으로 새로운 정보를 주었습니다. 대회의 마지막 목적지에 도달했을 때 루이는 이미 숲의 모든 동물들과 친구가 되어 있었답니다. 결국 가장 마지막으로 도착했지만 부엉이 장로는 그의 이름을 큰 소리로 불렀습니다. 이 대회의 진정한 승리자는 바로 루이입니다. 숲의 동물들은 놀랐습니다. 어떻게 루이가 승리자가 될 수 있죠? 그는 가장 느리게 도착했는데요. 토끼가 물었어요. 부엉이 장로는 부드럽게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이 대회는 단순히 빨리 도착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란다. 여정을 통해 누구를 돕고 무엇을 배웠는지가 더 중요하지. 루이는 자신의 느림을 이용해 주변의 모든 이들에게 도움을 주었고 진정한 용기를 보여주었단다. 그날 이후 숲의 동물들은 루이를 놀리지 않았답니다. 그들은 루이가 가진 느림의 장점과 끈기를 인정하게 되었고, 루이는 자신의 속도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어요. 숲속의 모든 동물들은 이제 루이의 이야기를 전하며 서로를 돕고 배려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루이는 언제나처럼 느리지만 행복한 걸음으로 숲을 걸었답니다. 여러분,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여정이니까.